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1월 17일 오후 8시 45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책 종목이 치유란 책이 있습니다. 루이스가 헤이가 지은 작품인데요. 참 좋은 책입니다. 이 책이요. 예, 당신의 사고방식은 신체적으로 영향을 준다. 오랫동안 화를 품고 있으면 차츰 이 감정이 몸을 갉아먹어서 우리가 암이라고 부르는 병이 생기게 된다. 화를 품으면 암이 생긴답니다. 화를 품을 필요가 없습니다. 습관처럼 비판하면 몸에 관절염이 생긴다. 죄책감은 항상 누군가를 괴롭히고 괴로움은 몸을 아프게 한다. 몸이 여기저기 아픈 환자가 찾아오면 나는 그 사람이 죄책감에 많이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 두려움과 두려움에서 비롯되는 긴장감은 대머리와 궤양을 일으키고 발을 아프게 하기도 한다. 용서하고 화를 풀면 암도 치료할 수 있다. 예, 용서하고요, 화를 풀면요, 암도 치료할 수 있답니다. 이 말이 너무 단순하게 느껴지겠는가? 하지만 나는 이 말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았다. 예, 그러니까 분노, 비난, 죄책감, 두려움 이런 것은요, 병을 일으킵니다. 예, 이 네 가지 감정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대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예, 사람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할 때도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예, 세상에는 비난받을 만한 사람도 없을 것이며 그런 식으로 책에 써져 있네요. 예, 모든 병은 용서하지 않으려면 상태에서 비롯된다. 병은 용서하지 않으면 상태에서 생긴다 그러네요. 예. 자신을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우리 자신이요, 항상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그러나 그런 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의 말은 내면의 생각을 드러낸다. 때때로 사람들이 하는 말과 경험이 일치하지 않을 때도 있다. 예. 예, 하여튼 주식시장이 지금 현재요 크게 올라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설날이 끝나고 나면 아마 많이 올라갈 겁니다. 모든 경험은 그 자체로 성공이다. 참 멋진 말이죠. 모든 경험은요, 그 자체로 성공이라고요. 예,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를 해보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 나는 최고를 누릴 자격이 있고 최고의 것을 받아들인다. 이 책을 치유란 책이 있습니다. 참 사가지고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 알라딘에 가면 한 6,500원에 하네요. 책이요. 중고로 제가 사가지고 옛날에 읽었네요.
예, 통증은 죄책감의 징후다. 뇌졸중은 피가 뭉쳐서 생긴다. 뇌에 응혈이 생기면 뇌로 향하는 피의 흐름을 막는다. 예, 하여튼, 예, 이 책이 참 좋은 책이더라고요. 예, 웃음으로 또다시 병을 치료한다. 예, 웃으면 병을 치료한다 해놨네요. 예, 예, 지금, 예, 증시가요, 지금요, 증권시장에 붐을 거치지 않은 공황이 없으면 공황으로 끝나지 않은 붐도 없다. 공황으로 끝이 나면요, 붐이 다시 일어납니다. 저는요, 아마 곧 시장이 돌아설 것 같습니다. 예. 쉽사리 제가 말하는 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요, 아마 그렇게 될 확률이 큽니다. 예, 투자 이야기에 나오는 월가의 영웅 피터린치가, 예, 이런 말을 했네요. 예, 이 수익의 대부분은 5년 동안 증시에 개장한 1276일 가운데 단지 40일 동안만 발생했다. 예, 조정이 100일이고요. 상승은 3일 만에 다 이뤄갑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좋은 주식을 사가지고 오랫동안 보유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예, 오늘도 보니까 다시, 예, 차트를 보니까 또 세방이 또 신고가를 냈네요. 참 센 종목이네요. 그러면 음식료 업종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료 업종. 예, 일단 한번 볼게요. 제가 항상 음식료는 많이 강조를 하죠. 와, 이 농심도 어느 정도 다 온 것 같네요. 이 자리가 고점 같네요. 자, 이런 자리가 나오잖아요. 이런 자리, 요런 자리네요. 요런 자리요. 요런 자리. 이래 해주고 한 번 더 갈지 모르겠네요. 농심이 다 온 것 같기도 하고요. 삼양식품. 예, 근데 그건 또 나갑니다. 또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나갑니다. 예, 삼양식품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나갑니다. 장기적으로 보면요, 농심이나 삼양식품 이렇게 나갑니다. 예, 장기적으로 보면요. 예, 많이 맞았네요. 예, 예, 음식료가 이 정도 보고요. 섬유가 대현이 많이 빠져버렸네요. 대현도요. 대현이 많이 빠져버렸네요. 좋은 종목을 사가지고요, 오래오래 가져가는 겁니다. 한마디로요. 예, 방림 같은 거 이런 거 사면 안 되죠. 자, 여기서 이렇게 꽃이 피잖아요. 이 꽃이 피잖아요. 이래 이쁜 꽃이 피잖아요. 이쁜 꽃이 피고 나면요, 그 다음에 떨어지 버립니다. 이렇게 툭 떨어지 버립니다. 그 다음에 저는 다시 봄을 여름, 이게 가을이거든요. 가을 꽃을 피우고 난 다음에 이 꽃이 집니다. 꽃이 지면요, 다시 씨앗을 뿌리 가지고 다시 이런 또 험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이 종목 사면 안 됩니다. 끝났습니다. 방림은요. 예, 종이 한번 볼까요? 종이도 그렇게 크게 좋은 모습이 없네요.
종이도 그렇고요. 화학이 한번 볼까요? 화학이. 예, 이 보니까 이 건설경기가 LG 하우시스 이런 게 나가는 거 보니까 건설경기가 나갈 것 같습니다. 예, HD 현대가 좋고요. 효성 TNC가 최고 세죠. 아, 제가 못 샀네요. 효성 TNC. 자, 관심 종목은 효성 TNC로 하겠습니다. 효성 TNC가 신고가로 나가잖아요. 이 종목이 세방처럼 갑니다. 세방도 이렇게 갔잖아요. 결론적으로요. 자, 효성 TNC를 사겠습니다. 예, 효성 TNC가 주도주네요. 효성 TNC, 대한유화처럼 나가네요. 대한유화도 엄청 셉니다. 효성 TNC, 예, 효성 TNC, 대한유화 엄청 센 종목입니다. 극동유화 볼까요? 극동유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극동유화는 결국은 나중에 똑같이 갑니다. 누워 있지만요, 나중에 똑같이 나갑니다. 예, 극동유화 약하네요. 예, 일단 그린케미칼, 예, 화학주들이 끌떡끌떡 올라가려 내려가려 하고 있네요. 그럼 애경산업이 어찌됐는지 모르겠네요. 애경산업도 많이 빠질 거, 아, 자, LG생활건강부터 봐야 되겠네요. LG생활건강이 엄청 셉니다. 그러면 타이거 화장품이죠. 타이거 화장품. 예, 타이거 화장품. 타이거 화장품도 아마 잘 나갈 겁니다. 타이거 화장품이 잘 나갈 것 같아요. 느낌이요. 화장품 세네요. 타이거 화장품 셉니다. 예, 일단 효성 TNC가 최고 세네요. 효성 TNC. 예, 태양광은 약합니다. 오시아는 같지만요. 의약품, 삼성바이오로직스죠. 다른 거 안 봅니다. 와, 제약이 많이 맞아버렸네요. 다 뚜리 맞아버렸네요. 야, 결국은 유한양행이 여기까지 내려오네요. 내려옵니다. 제가요. 아무리 센 놈도 다 내려왔다 갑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한번 볼게요. 삼바가 많이 사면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요. 결론적으로, 예, 거의 다 왔네요. 220자, 이런 모습 나올 때 사야 됩니다. 이런 모습. 많이 사면 안 되죠. 예, 이런 모습. 예, 신고가를 못 냈잖아요. 이렇게. 예. 예, 삼성바이오로직스 보고요. 비금속에 포스코 케미칼이, 예, 포스코 케미칼이 나가네요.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철강. 예, 철강이 포스코홀딩스가 오늘 맞았네요. 당연히 맞을 자리네요. 풍산. 예, 추석이나 설날 전에는 항상 폭락이 옵니다. 주가는요. 예, 풍산도, 예, 31,000원, 요 61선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모든 주식은요, 61선에 사야 됩니다. 예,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61선 깰 때, 요 202선 터치할 때 사야 됩니다. 예, 기계 한번 볼까요? 어떤 종목들이 나갔는가? 아이고, 와, KC코드레일이 세력이 돌았네요. 오늘요. 엄청난 세력이 돌았네요. 야, 그래도 또 내려옵니다. 이 기계들이 오늘 다 맞아버렸네요. 엄청 세게 맞았네요. 예, 세게 맞아버렸습니다. 전기전자, 삼성전자가 뭐가 유지되는가요? 삼성전자. 다른 종목 안 봅니다. 삼성전자만 봅니다. 볼 필요 없잖아요. 삼성전자만 보면 되죠. 의료정밀, KC 덴티움, 와, 덴티움 세네요. 이빨 관련 종목이죠. KCT에서 엄청 세네요. 운장, 어우, 태양금속, 이것도, 태양금속이 그 종목이잖아요. 태양금속이 한동훈이잖아요. 한동훈이. 와, 한동훈이 관련 종목 세네요. 와, 극동유화만 안 가네요. 극동유화. 김행 건데요. 김행장 회사인데 안 가네요. 태양금속. 태양금속 셉니다. 태양금속 세네요. 현대차 약하고요. 미포조선, 예, 미포조선도 많이 사면 안 됩니다. 그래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와우, 대장이네요. 효성 TNC 하고요. 효성 TNC를 가장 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 한화에어, 예, 요 두 종목을, 예, 사고 싶네요. 예, 현대중공업 좀 약하고요. 기아차, 현대차 다 약합니다. 유통에 한번 볼까요? 아이고, 한샘 이런 것들이 나가는 거 보니까 이 건설주들이 나갈 것 같습니다. 예, 나갈 것 같네요. 야, BGF 리테일 딱 60선 치고 200선 안 닫고 가네요. 엄청 센 종목입니다. 원래 요 200선을 닿아야 되거든요. 안 닿았단 말은, 예, BGF 리테일, 예, 효성 TNC, 한화에어로즈 이 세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하고요. 전기가스, 와, 서울가스 세네요. 한국가스공사도 아마 갈 겁니다. 한국가스공사가 배당이 한 3% 내지 6% 준다고요. 건설을 약합니다. 건설 약합니다. 이 201선하고요, 61선이 아랫방향이잖아요. 그러면 안 갑니다. 자, 201선, 61선이 아랫방향이잖아요. 그러면 안 갑니다. 지가 무슨 재주로, 자, 이런 게 서너 번 정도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푹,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나왔어야 되는데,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요. 지금 부동산 경기만큼 안 좋은 경기가 없잖아요. 엄청나게 안 좋거든요. 운창이 세방이 최고 세죠. 세방, 성광, 예, 성광도 잘 나갈 겁니다. 와우, 세네요. 엄청 세네요. 자, 효성 TNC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성 TNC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아무도 모릅니다. 효성 TNC로 이렇게 못합니까? 할 수 있습니다. 효성 TNC요. 예, 하지만은 법 없습니다.
예, 통신, KT, KT도 세네요. SK텔레콤 약하고요. 금융들이 좋은 종목이 많더라고요. 예, 현대해상, 오우, 현대해상, 오우, 한번 열받아 버렸네요. 현대해상. 자, 하나손보, 아우, 하나가 최고셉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볼까요? 야, 한화생명 엄청 세네요. 한화생명, 예, 그 다음에 볼까요? 삼성물산이 지됐나 볼까요? 삼성물산이 안 보이네. 삼성물산도 일종의, 삼성물산도 일종의 그거잖아요. 삼성물산 세네요. 자, 61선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200일선 위로 올라가잖아요. 엄청 센 종목입니다. 예, 삼성물산 좋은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16,000%, 10만 프로네요. 와, 유보율이 10만 프로네요. 10만 프로. 와, 이구야. 10만 6천 프로네요. 삼성물산 <laughs> 유보율이요. 배당이 4,200원이고요. 와우, 셉니다. 나중에 되면 훌훌 날아가겠죠. 지금은 뭐 그렇게 힘을 못 쓰지만요. 예, 인도 보고요. 키움증권 한번 볼까요? 키움증권, 예, 키움증권. 네, 키움증권도 엄청 세네요. 다우데이타가 앞으로 세게 갈 겁니다. 와우, 더 세지네요. 효성 TNC, 다우데이터, 하나 에어로즈, 다우데이터가 신고가잖아요. 효성 TNC와 다우데이터를, 예, 조금씩이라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와, 하여튼 많이 사면 안 됩니다. 많이 사면 또 급락 놉니다. 예, 이 한번 사가지고 한번 겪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KB금융이 내렸나? 내린 것 같네요. KB금융, 예, 엄청 센 종목입니다. 예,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 받고요. 서비스가, 롯데관광개발도 세네요. 롯데관광개발이 그거잖아요. 뭐죠? 면세점이잖아요. 면세점. 동화면세점인가? 그럴걸요. 엄청난, 예, 코로나 관련 종목이죠. 뭐, 하얏트 어떻고 그래 놓네요. 하얏트 그룹이 어떻고 놓고 그래 놓네요. 롯데관광이. ROE 마이너스네요. 예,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제조업 한번 볼까요? 제조업에 토탈 해가지고 가장 센 놈들이요. 야, 메타랩스가 무섭게 나가네요. 의류네요, 의류.
야, KC코드렐이 바로 나가려나? 아, KC코드렐이 ROE가 38이네요. 어? 잠깐만요. KC코드렐 실적 한번 볼게요. 왜 이렇지? 오래간만에 한번 보네요. KC코드렐 ROE가 38이라고요? 이 무슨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은데. 아, 작년 거네요, 작년. 작년이 올해 실적이 마이너스거든요. 영업이익은 흑자인지 모르지만 당기순이익이 엄청나게 적자입니다. 야, 유상증자도 했네요. 아, 예. 아니, 안 몰랍니다. 예, 안 몰랍니다. 야, 하여튼 건설 경기가 상당히 안 좋네요. 안 좋아요. 안 좋습니다. 세진중공업도 신고가 내고 돌았거든요. 예, 예, 조선주가 살날 것 같습니다. 보니까요. 예. 일단 인도 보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이 많이 내리더라고요. 코스닥 종합부터 한번 볼게요. 어떤 업황들이 많이 갔는가요? 쭉 한번 보겠습니다. JVM도 많이 빠져버렸네요. 하여튼 올라가면 내려옵니다. JVM도 많이 내렸고요. 화장품, 네오팜이 화장품인데 거의 걸리버렸네요. 예, 교육도 별로 안 좋고요. 태광도 별로 안 좋네요. 원전이잖아요, 원전. 예. 아이고, 파라텍은 완전히 죽여버렸네요. 고영. 아, 이 반도체 종목들이 라이온 컴텍. 와우, 와우, 완전히 지옥 가 있네요. HRS, 와, 좋은 종목들 다 죽여놨네요. 지금 그러니까 경기가 엄청 안 좋네요. 이 종목들을 보니까 알로이스가, 예, 예, 셋톱박스네요. 셋톱박스, 알로이스 셋톱박스, 옵티코아, 이런 것들은 그렇게 좋은 종목이 아닌데, 와. 예, 뭐, 하여튼, 이, 뭐, 레이저 기술, 뭐, 이런 거 신규 상장이네요. 신규 상장 종목은 안 몰랍니다. 예, 신규 상장 종목을 잘못하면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야, 휴마시스가 상당히 셉니다. 배당도 많이 주고요.
예, 체외 진단기기잖아요. 검사 시약으로. 예, 종목들이 크게 좋은 종목이 없습니다. 예, 코스닥 만지면 안 되겠습니다. 예, 종목들 보니까 리노공업 볼까요? 리노공업. 리노공업. 아, 리노공업 60일선 올라가니, 60일선은 이리 올라가는데 200일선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안 갑니다. 200일선도 같이 이리 올라가고 60일선도 이리 올라가야 되는데, 그는 결국은 요 200일선 60일 사이에 들어오면 요 자리에 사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행보하겠죠. 여기 200일선 건드리면서요. 리노공업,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예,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그러니까 이 보십시오. 이 200일선이 내려오잖아요. 60일선 올라가잖아요. 그럼 한 번 더 이리 내려옵니다. 이리 내려올 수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사는 거죠. 200일선 다치고, 자, 한 번 더요. 자, 여기서 이리 올라갑니다. 200일선이 아랫방향입니다. 그러면 한 번 더 건드립니다. 다시 내려옵니다. 그럼 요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요 자리에서 주식을, 이 자리를 깨면 안 됩니다. 이 자리를 깨면 안 되고요. 요 자리를 지지할 때, 요 자리를 지지할 때 올라가면 사는 겁니다. 여기서 양봉 한 개 넘으면요. 예, 특히 좋은 종목이 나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ROE가 34, 배당도 나오고요. 유보율도 2000 몇백 프로 나오고요. 부채 비율도 23이고, 이런 종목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쁜 종목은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반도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좀 약하거든요, 장이요. 제약하고 반도체만 보겠습니다. 항상, 와, 이 CF시스, 휴마시스가 참 좋네요. 아, 하이텍팜은 주사잖아요, 주사요. 주사 항생제. 야, 이 종목은 뭐죠? TNL, TNL. 와, 이 TNL 처음 보는 종목인데, 예. 아, 정형외과 종목이네요. 정형외과 창상피복재, 하여튼 정형외과 그 관련 종목이네요. 야, 좋네요. 이게 PN텔. 와, 못 보는 종목, 신규 상장 종목이네요. 예, 안 몰랍니다. 신규 상장은 됐었으면 안 봅니다. 예, 전체적으로 약합니다. 제약이요. 제약이 약하고 반도체 볼게요. 반도체도 봐야죠. 항상요. 항상 반도체를 봐야 됩니다. 야, 선익 시스템이, 예, OLED 정착이죠. 정착. 예, 마이크로소프트 시장의 1위 업체 그려놨네요. 웨이퍼 정착하는 장비네요. 오킨스전자 약합니다. 아이텍, 아이텍이 왜 이러지? 아이텍이 시스템 테스트 장비네요.
조립 완료된 반도체를 테스트하는 장비네요. 아이텍이, 아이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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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텍이 세게 나가네요. 아, 코세스가 엄청 세네요. 코세스가 후공정 장비 solderball attactor 하는 건데, 예. 아, 코세스가 세네요. 세게 가네요. 코세스가. 전체적으로 TSE, 아, TSE가 나갈 때 됐습니다. TSE도 참 좋은 종목이잖아요. TSE나 조금 전에 본 거는 아이텍이나, 예, 이런 종목들이 좋은 종목이죠. 같은 업황이죠, 한마디로요. 예, IT 부품. 야, 이렌텍이, 예, 약합니다. IM 약하고요. 나무가, 와, 나무가는 세네요. 나무가가 그거잖아요. 핸드폰 관련 종목이잖아요. 카메라 관련 종목이죠. SPG. 야, SPG는 계속 나가네요. SPG가, 예, 의료기기네요. 의료기기. 녹즙기 같은 거, 자동 뭐 이런 걸 하네요. 고출력용 복사기 같은 거 하고, 모다를 만드는 회사네요. SPG가요. 감속기 모다. 예, 장이 코스닥은 아직까지 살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결국 사야 될 게 효성 TNC, 예, 농심, 예, 그 다음에 농심하고요. 그 다음에 농심 관련 회사가 화학이죠. 화학이 한번 볼까요? 화학 종목에 율촌화학이 있죠. 율촌화학이, 율촌화학, 율촌화학, 율촌화학. 아, 율촌화학도 엄청 셉니다. 그린케미칼, 아, 약하고요. 대한유화, 대한유화가 엄청 세네요. 효성 TNC를 사고요. 하여튼요. 효성 TNC, 예, 대한유화, 대한유화도 엄청 셉니다. 대한유화, 한미반도체, BGF 리테일, 예, 다우데이타, 농심, 이 정도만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요, 지금 현재 이 추석이 1월 20일이잖아요. 그 다음에 중국이 또 이 추석 끝나고 나면 민족 대이동을 하잖아요. 약 2주 동안 할 겁니다. 그러게 되면 이 코로나가 엄청 걸릴 겁니다. 그러면 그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가겠죠. 코로나 관련 종목이 휴마스잖아요. 휴마시스잖아요. 휴마시스. 휴마시스가 가겠죠. 휴마시스. 휴마시스가 아마 그 관련 종목 같은데, 휴마시스, 휴마시스 이런 것들이 가겠죠. 어우, 많이, 많이 가버렸네요. 아, 제가 맨날 이 종목을 아주 아주 옛날부터 좋다 좋다 했는 종목이죠. 휴마시스 참 좋은 종목입니다. 휴마시스 주봉 보십시오. 예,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입니다. 꾸준히요. 휴마시스. 내려올 때가 좋았는데요. 예, 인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그리고 부동산도 지금요, 코픽스 금리가 지금 내렸거든요. 코픽스 금리 한번 볼까요? 코픽스 금리. 코픽스 금리라 되나? 아, 뜨네요, 바로요. 코픽스 금리. 예, 코픽스 금리가 지금 아마 뚜 맞았습니다. 예, 코픽스 금리가요. 예, 이 코픽스 금리가 지금 뭐냐면요. 이게 여기에 비례해가지고 주택담보대출이 나옵니다. 예, 코픽스 금리가 많이 내렸습니다. 코픽스 금리가 뭐냐면요. 대한민국의 8개 은행들이 제공하는 자금 조달 관련 정보를 기초로 하여 산출되는 자금 조달 비용 지수다. 콜금리에 이어 2월에 도입된 새로운 대출 기준이다. 코픽스는 1개월마다 자본을 조달하는 것이 목적인 상품인데 CD, 금융채, 환매조건부 채권, 예, 그런 것들이네요. 확실하게는 저도 잘 모릅니다. 코픽스가요. 예, 이 코픽스 금리가 지금 오늘부로 내렸답니다. 예, 이게 코픽스 금리가요. 하여튼 시장이 지금 현재 부동산도 그렇고요, 주식시장도 그렇고요, 꿀꿀하잖아요. 꿀꿀할 때 사야 됩니다. 예, 기분이 울적할 때 사야 됩니다. 그래야지 만약에 주가가 올라갈 때 그 장단에 맞춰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현재 아무도 주식을 안 사거든요. 예, 주식을 아무도 안 사기 때문에 이제 아마 주식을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3월 달부터 주식이 아마 갈 겁니다. 틀림없이요. 예, 미국 금리 인상이 2월 1일 날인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아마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금리 인상이 아마 끝나고 나면은 2월 달부터는 좋은 종목을 이제부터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입질만 해놨고요. 아직까지 집중적으로 살 그게 아닙니다. 주식은요. 그러니까 우리는 차트를 그래도 다 봐야 됩니다. 전 종목 차트를 거의 다 봐야 됩니다. 다 봐야 됩니다. 다 봐야 돼요. 전 종목 차트를 쭉쭉쭉 다 봐야 됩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